하나님의 거절도 은혜입니다. 사랑으로 다스리시는 하나님, 오늘도 가장 먼저 주님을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언제나 나의 가는 길을 지켜주시는 아버지, 내가 잘못된 길로 가려 할 때 그 길에 들어서지 못하게 막아주심을 감사합니다. 내가 죄를 지을 때 그것이 죄인 줄 알도록 나를 징계하심을 감사합니다. 모두가 주님이 나의 삶을 다스리신다는 증거입니다. 주님의 징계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임을 믿고 감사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대로 모두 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깨닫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거절 또한 나에게 은혜임을 믿습니다. 그것이 안전한 길이기에 싫은 길도 가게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잠언 삼 장 십일 절 말씀. 아멘.